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네, 방금 전에 제가 이제 산책하고 들어오다가 유튜브에서 또 조선일보 봉다방을 또 봤거든요. 어, 땅 짓고 있잖아요. 그 봉다방, 거기 차학봉 기자님 정말 대기자님이신데 정말 부동산에 관해서는 정말 경험과 그 보는 눈이 좀 혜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분 방송이 나오면 항상 주의 깊게, 왜냐면 제가 경험이 적으니까 데이터는 많아도 겨, 실제 경험, 뭐 일, 일본 천구백구십일 년 무너질 때, 뭐 이천팔 년 어, 리먼 사태 나서 무너질 때, 그때 생생한 기자의 신분으로 취재를 했던 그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전달받을 수 있어서 어, 너무너무 애청합니다. 그런데 오늘 또 기사가, 에, 방송 하나, 하나가 나왔는데 서울 아파트 뭐 고점 찍었다 제목이 그래요. 어, 그래서 이게 뭔가 하면서 한번 방송을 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자고요. 네, 요 자료입니다. 보-, 어, 배경에 있는 게 그 봉다방의 화면을, 초기 화면을 캡처한 거예요. 제목은 서울 집값 고점 찍었다. 경기 인천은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을 어떻게 했냐면, 조선일보 출처는 조선일보니까 조선일보에서 운영하는 그 땅짓고라는 유튜브 방송에서 봉다방이라는 코너예요. 이 봉다방의 봉이 그 차학봉 기자님의 봉 아닌가 자꾸 전, 지난번에도 제가 몇 번 그런 의심을 했, 했었죠. 음, 그래갖고 이분이 뒤에서 배우 조종 하나 <laughs> 어, 그 출연자분들의 고참인 것 같아요. 어, 보니까 다들 그 이렇게 약간 존대를 하면서 뭔가 그 선배 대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제 제목은 이렇습니다. 서울 아파트 고점 찍었다. 내용은 주택구입부담지수 HAI, House Affordability Index의 한국, 한국말로 번역한 게 주택구입부담지수예요. 그 지수가 이천팔 년에 상투다. 어, 이거 우리 홍남기, 홍남기 웃기냐? 이거 그거 할 때 그 얘기랑 똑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데이터도 똑같습니다. 어, 이천팔 년 구월에 에, 한국감정원 당시 에, 물가지수로 환산한 그 지수가 이천팔 년 고점, 즉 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의 버블이 터지기 전에 고점까지 지금이 왔다 이거예요. 한 두세 달, 한두 달 남았어요. 보니까 이번 뭐 유월 달에 끝나고 그냥 칠월 달, 팔월 달이면 딱 달 것 같아. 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했던, 제가 그 한 달 전에 했던 방송인데 이제 이번에 조선일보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더 빨랐죠? 자, 이게 썸네일입니다. 네, 유튜브 한번 검색하다 보시면 요, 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제 초기 화면을 제가 캡처한 겁니다. 그분들의 이제 그 내용을 잠깐 보고 제 주장을 할게요. 자, 왼쪽에 있는 분이 차학봉 부동산 전문 기자님이시고요. 오른쪽에는 유화룡 땅짓고 에디터입니다. 예, 편, 편집, 이게 봉다방 땅짓고의 어떤 대빵이에요. 그러면서 뭐 폭락론, 폭락, 폭등론에서 얘기는 많이 나왔죠. 이제 이거 나오는 중에 요게 나온 거예요. 주택 구입 부담지수 서울, 경기, 인천, 전국인데 초록색 보죠. 초록색 이게 서울이에요. 전고점까지 왔네. 근데 경기, 인천, 전국은 이렇게 낮아요. 근데 옛날에도 낮았어. 어쨌든 지금 이래서 서울은 완전히 전고점까지 왔고 엄청나게 많이 오른 상태고, 다른 지, 지역은 아직 저점이 낮기 때문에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서울은 전고점 돌파해서 상투가 된 것 같다고 주장하고 계시고, 경기, 인천 등 다른 지역은 전고점에 미치지 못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저도 약간 그거는 좀 동감은 해요. 근데 제가 지방이나 다른 지역은 솔직히 깊이 있게 공부를 안 했어요. 서울만 이제 파고 있기 때문에. 아, 요, 요 표 있죠, 요 표. 요 표 제가 방송에서 했던 거예요. 자, 제가, 어, 옛날에 방송할 때 이거였어요. 충격적인 상투 지표 그래갖고 Housing Affordability Index 그래갖고 주택 구입 부담 지수 해갖고 유월 십일일 날, 아, 그 방송했던 거예요. 벌써 한 달 됐네 이게. 그때 제가 기사 이거였어요. 아파트값 고공행진의 주택 구입 부담 역대 최고. 이거는요 유월 십삼일 날 기사예요. 보시면 여기 유월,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유월 십삼일이죠. 제가 방송하고 삼 일 있다가 사 일 있다가 방송 나온 거예요. 이거, 이거는 이데일리에 뉴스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 구입 부담 지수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유월 달에 그 방송을 한 거예요. 왜냐면 이 지표는 분기에 한 번씩 발표하거든. 그것도 삼월 달까지의 일 분기 데이터를 유월 달에 발표했단 말이에요. 삼 개월 있다 발표해. 그러니까 한참 늦어요. 그래갖고 저는 시뮬레이션까지 했었죠. 왜? 일, 이, 삼까지 발표를 했으면 사, 오, 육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잖아요. 기존의 기울기대로 왔으면 언제까지 왔을 것이다 라는 거 제가 시뮬레이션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료는 어디서 받느냐 그래서 이거 요 사이트도 알려드렸죠. 주택금융지수 그래가지고 주택금융통계 시스템 그래서 주택금융연구원이에요. 그래갖고 보통 죽으면 그래갖고 좋은 년 그랬잖아요. 나쁜 년 좋은 년 할 때 죽으면, 저는 항상 고품격 방송을 지향하니까 나쁜 년이란 말 안 쓰고 조, 좋은 년이라고 그랬어요. 죽음년 좋은 년. 자, 방금 차학봉 기자님이 나왔던 요거, 요, 요, 어디, 요, 요거, 요, 요 표 있죠, 요 표. 요 표가 이 홈페이지 제가 캡처했던 거 그거예요. 저는 되게 상세하게 나왔죠, 이거. 자, 보시면 서울만, 서울만 이렇게, 어, 백육십육이고요. 다른 데는 백 넘는 데도 없어. 경기 요즘에 수-, 그 수도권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다른 데는 뭐 충남 이런 데는요, 뭐, 뭐 육십 막 이래요. 지금 육십, 사십 이럴 테니까 엄청 낮아요. 그만큼 서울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 일반인들의 월급으로 사기에는 너무너무 많이 올랐고, 지방은 되게 싸다. 아직도 많이 올랐어도 싼 거예요. 그래서 더 요즘에 그 서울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는 별로 없으면서 그 전국적으로 많이 올랐다는 얘기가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 주금연에서 그 설명해 놓은 자료를 딱 보니까 볼게요.
K-High, K-High Housing Affordability Index 에이치에이아이 그래갖고 주택 구입 부담 지수예요. 또 주택 그 구입 여유 부담이라는 거 갖다가 여유, 이래 affordability가 영어로 해석하면 여유거든요. 근데 이제 문맥상 부담, 부담으로 해석을 많이 하더라고. 근데 뭐, 뭐 이, 이런 있지만 어차피 내용은 같아요. 근데 이거 뭐냐면은 중위소득 가구가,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 표준 대출로 뭐 일반적인 무슨 영끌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일반적인 은행 주택담보 대출로 중간 가격 무슨 뭐, 뭐 사십억, 오십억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중간 정도 되는 뭐 한 십일억, 뭐 구억 이런 아파트 있잖아요. 이런 거를 구입 시 대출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 지수예요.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대출로 인한 아파트 구입 시 부담되는 거. 근데 이게 높으면은 비싼 거 아니에요. 낮으면 싼 거고. 부, 부담이 많이 된다며. 이게 지수가 높으면. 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그 이런 차학봉 기자님이 아무리 이렇게 그 경험 많고 그 그쪽에 해박하고 그래도 엑셀 데이터만큼 또 제가 또 도사잖아요. 저는 짠 이렇게 그래프를 그립니다. 위에 차트는 제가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아파트로 만든, 예, 그것도 물가로 나눈 씨피아이 Adjusted 어, index예요. 그리고 그것도 로그 차트예요. 그러니까 어, 옛날 구십 년대나 지금이나 수익률은 Y축이 같은 거예요. 로그 차트가 수익률 차트거든요. 그리고 요 초록색은 서울 아파트 실질 매매 지수인데 감정원 데이터예요. 이것도 물가로 나눴기 때문에 보시면 이천팔 년 고점 이것과 지금의 고점이 거의 다 달았어요. 이래서 홍남기 웃기냐? 그때 나왔던 게 이거라고요. 한, 한두 달 전에 어, 홍남기 부총리가 어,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전에 그 버블, 그, 그, 어, 세계 금융위기, 금융위기 직전의 고점 이천팔 년 구월 거기에 거의 다 달았으니까 너무 영끌하지 말라. 이게, 이게 그 얘기예요. 그때 제가 장난삼아서 홍남기 웃기냐? 이랬다가 이제 사람들이 자꾸 따라하는 거야. 음, 이주열 형제도 막 따라하려고 그래. 어쨌든 근데 왜 케이비나 제가 얘기하는 이 엠비스타 이걸 이게 아니고 초록색인 감정원 데이터를 봐야 되냐면 보세요. 왜 이걸 봐야 되는지 이유가, 이유가 있어요. 볼게요. 여기 아파트 가격은요, 한국 부당, 부동산원 아파트 시세의 중간 가격을 활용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맘대로 케이비나 뭐 스타지수 이게 아니, 하려면 안 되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같이 놓은 거예요. 같이. 왜냐면 센 놈들은 버블 세븐은 고점이 달랐거든. 그리고 탄력은 얘가 더 세니까. 어쨌든 항상 케이비가 아니고 감정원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야 돼요. 그래갖고 이 버블 세븐 상투, 상투 때 이천육 년 칠 년 초가 아니고요. 이천팔 년 구월이 중요한 거예요. 이 차트에서는 왜? 여기가 고점이었거든. 백육십사 점 팔. 이 고점과 이 고점이 일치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지금 일 분기에, 일 분기에 백육십육 점 이가 나왔어요. 전고점을 돌파했죠. 살짝 넘어서 살짝. 그것도 기울기 봐요. 급하게 올랐잖아. 이때는 삐쭉삐쭉 삐쭉삐쭉 이렇게 올랐는데 얘는 거침없이 올랐죠. 그만큼 여기가 이 오른 요, 요거는 이천육 년도 칠 년도에 버블 세븐 상투보다 더 위험한 거란 얘기예요. 이 조정도 없이 올랐잖아. 이때는 그래도 꿀쭉꿀쭉 했단 말이에요. 자, 이해 가시죠? 이때, 그리고 이때 기울기 보세요. 이때 기울기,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랑 보세요. 요거 버블 세븐하고 그다음에 노도강 상투치고 막 이럴 때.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유월 달이죠? 요 데이터는 삼월 달까지예요. 유월 달 데이터는 구월 달이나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번 달 걸 시뮬레이션 하면 얘가 살짝 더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전고점은 그 좀 더 넘었겠죠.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학봉 이 대기자님께서 서울 집값 고점 찍었다라고 제목을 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뭐 이 거부 버블 하면서 이제 어 요, 요, 요 얘기가 주가 아니었고요. 오늘 얘기는 요 얘기였어요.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이 고점 제 차트랑 똑같지 않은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주택구입 부담지수 에이치에이아이만 차트를 그려요. 여기다가 주, 매매가 차트를 같이 그려야지, 겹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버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이렇게 그래야지 요 지수만 봐도는 안 되고 요 지수랑 매매가가 어떻게 움직였냐를 알아야지 우리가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이게 아, 요 고점이 옛날에 아파트 가격의 고점과 거의 일치하는구나, 조심해야겠다라고 하죠. 자, 정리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옛날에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한 달 전에 했던 내용을 이제 끌고 왔어. 그러니까 제가 대단하죠? 어떤 언론보다 제가 삼, 사일 더 빨랐어요. 그러니까 그 우리 네, 제 엘리엇을 좀 이뻐해 주세요. 이뻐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저 댓글 다 읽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좀 뻘소리 해놓거나 좀 약간 분위기 해친 사람은 제가 차단을 시켜요. 그러면 그분은 제 유튜브는 볼 수는 있지만 댓글은 못 써. 그냥 댓글 삭제하면 또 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을 차단을 해요. 그래갖고 좀 정화, 정화시키는 거예요. 제가 다음 달 팔, 그러니까 팔일오 때는 그 대사면을 할 거예요. 지금 수십 명 그렇게 쌓여 있는데, 예, 일 년에 한 번 대사면. 근데 자기가 차단된지도 모를 거야. <laughs> 예. 자, 오늘 밤늦게, 예, 간단하게 하나 봤습니다. 예, 그 땅집고란 프로그램 정말 조, 좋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조선일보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저는 한겨레도 읽고 조선일보도 읽고 다 읽어요. 그래 양쪽 균형 있게. 그리고 특히 땅집고라는 프로그램 중에 봉다방은요, 그 차학봉 기자님 이분이 나오는 거는 특히 꼭 처음부터 끝까지 보세요. 저는 이거를 그 오프라인으로 저장해 놓고 보거든요. 제가 프리미엄 뭐 팔천오백 원인가 구천 원인가 내고 유튜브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장할 수가 있어. 그럼 나중에 그것만 따로 인터넷 안 되고 지하실에서나 뭐 어디서도 볼 수 있으니까. 그, 자, 여러분들께 에, 그 봉다방 한번 소개시켜드리면서 주택구입 부담지수 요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에, 마, 그 한번 전달해 드렸습니다. 한번 한 차트인데 요 차트는 그대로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려놓으니까 카페 가입하셔갖고 다운받아가지고 포케이 사천 픽셀로 자세하게 이 방송한 거 그대로 올립니다. 뭐 안 빼고 이 방송 제가 페이지 다운 차곡차곡, 왜냐면 제가 뭘 넣고 안 넣고 하면 시간 더 걸려. 차라리 그냥 통째로 넣어버리는 게, 알집으로 찝어갖고 넣는 게 속 편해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엘리엇 응원해 주시고요. 알, 에, 좋아요. 그 다음에 그, 어, 음악, 음악 틀고 항상 댓글 많이 해주고, 남의 댓글에다가도 엄지척 해주시고 데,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